문제 해결에서는 사각형 넓이라고 했는데 2차 함수가 있고 점 ABCD가 있을 때 A와 B의 좌표를 알려줬고 AB에 평행한 CD의 길이가 12다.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자라고 했는데 뭐 위에 있는 것들 넘어가고 그래프가 일단 Y축의 대칭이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 문제 풀이에 용이하겠죠. 그리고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알아야 하느냐라고 했는데 일단 사다리꼴의 넓이라는 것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라는 것 정도는 정리하면 되겠죠. 그럼 지금 식에서 y는 ax제곱이라고 했고 얘가 b 2,1을 지나기 때문에 이 값을 대입을 해보면 되죠. 대입해보면 1은 a 곱하기 2의 제곱, 즉 4a가 1이기 때문에 a가 4분의 1이라는 것을 찾아냈죠. 다시 말하자면 그래프에다가 a 값을 넣어주면 y는 4분의 1x제곱의 2차 함수구나 라는 것을 먼저 찾아낼 수가 있고 c와 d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지금 cd의 길이가 12가 된다는 것은 각각 6이겠죠. y축 대칭이니까 반으로 잘라주면 되니까. 그러면 c는 지금 x좌표가 여기가 이만큼 6에 해당하니까 c의 x좌표가 6이라는 것을 y는 4분의 1x제곱에다가 역시 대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y는 4분의 1 곱하기 6의 제곱, 즉 4분의 1 곱하기 36 약분해서 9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c가 6,9, d도 마찬가지겠죠. 마이너스 6,9가 되겠죠. 왜냐하면 CD는 지금 y좌표가 같기 때문에 일직선에 있기 때문에 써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6,9라고 써줄 수 있죠. 좌표 한 번 더 써줄게요. 그러면 높이를 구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는데 높이라는 것은 지금 C의 y좌표에서 B의 y좌표를 빼주면 그것이 높이가 되겠죠. 지금 여기가 9고 여기가 1에 해당한다고 문제에서 나왔으니까 9에서 1을 빼면 높이가 8이다 라는 것까지 알아낼 수 있죠. 그러면 뭐 계획 실행하기에서 나와 있는 부분 똑같죠. A 값 구했고 CD의 좌표 구했고 높이까지 구했으니까 넓이를 구한다라고 했는데 넓이는 그럼 윗변의 길이 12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는 양쪽이 2, 2씩 되어 있으니까 윗변이 12, 아랫변이 4죠. 더하기 4 곱하기 높이 지금 방금 구했죠. 8 나누기 2. 그럼 얘를 계산해보면 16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계산해서 64가 된다라고 넓이 찾아주면 되겠죠.